물론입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2025년 벨파이어 리뷰 유튜브 스크립트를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번역한 내용입니다. AsgharAliOfficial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5 토요타 벨파이어에 대해 외관부터 실내, 성능, 가격까지 자세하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형 벨파이어는 한눈에 봐도 미래지향적인 강렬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크롬 그릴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도로 위에서 강한 인상을 줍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이전보다 더 날렵해졌고 주간주행 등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완성합니다. 측면에는 프론트에서 리어까지 이어지는 깔끔하면서도 근육질의 라인이 차체의 길고 우아한 실루엣을 강조합니다. 19인치 알로이 휠은 프리미엄 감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후면부에는 슬림한 라이트 바로 연결된 새로운 LED tail lamp가 장착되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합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와 dual sliding door는 편리함은 물론 벨파이어의 럭셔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공간이 펼쳐집니다. 2025년 벨파이어의 인테리어는 운전자와 승객 모두를 위한 최상의 경험을 제공하도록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깔끔하게 구성되었습니다. 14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시트는 다이아몬드 스티치가 들어간 프리미엄 가죽으로 마감되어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2열 시트는 벨파이어의 진가가 드러나는 부분으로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된 캡틴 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각 좌석에는 개별 공조 및 엔터테인먼트 조작 패널이 마련돼 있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실내 분위기는 ambient light, 파노라마 선루프, 업그레이드된 JBL 사운드 시스템 덕분에 더욱 고요하고 럭셔리하게 완성됩니다. 3열 시트는 전동으로 접을 수 있어 적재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powertrain은 2.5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약 250마력의 출력을 내며 대형 MPV임에도 자신감 있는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동급 경쟁 모델보다 뛰어난 연비를 자랑하면서도 가속과 핸들링 모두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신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승차감은 매우 우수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저속 주행 시 전기 모터만으로 조용하게 움직이며 실내 정숙성을 극대화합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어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기본 적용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주차나 좁은 골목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프리미엄 MPV 다운 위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 기준으로 약 850만 엔, 한화로 약 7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지역과 옵션 패키지에 따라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는 벨파이어의 인기가 높아 추가 커스터마이징이나 옵션 선택 시 가격이 더욱 상승합니다. 벨파이어는 편안함, 공간, 프레스티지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차량으로 임원용이나 가족용 고급 이동수단을 찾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2025 토요타 벨파이어는 스타일, 럭셔리, 실용성을 완벽하게 조합한 차량입니다. 강렬한 외관 디자인부터 초호화 실내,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성능까지 프리미엄 MPV 기준을 다시 한번 세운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여정을 VIP처럼 느끼고 싶다면 벨파이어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AsgharAliOfficial 구독과 좋아요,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른 요청사항이나 추가 수정이 필요하신가요?